이천이십오 년 한국 방문 외국인이 이천만 명 돌파가 예상되면서 외국인 소비 패턴이 국내 상권 구조까지 재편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데이터 기반으로 외국인 상권 오 대 흐름을 짚어보고 마지막에 투자자가 반드시 확인해야 할 포인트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성수동의 압도적 성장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카드 결제액은 사백삼억에서 이천이십오 년 천삼백십오억으로 증가율 이백이십육 퍼센트로 전국 단일 상권 중 가장 가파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방문자 증가 폭도 전체 일 위입니다. 특히 결제의 구십오 퍼센트가 패션 뷰티에 집중되면서 K패션 소비 목적형 상권으로 완전히 정착했습니다. 두 번째, 명동 홍대의 구조적 반등입니다. 명동은 방문객은 줄었지만 결제액은 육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중국인 소비 회복이 본격화되며 화장품 면세 백화점 기반 소비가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홍대는 패션 뷰티에 더해 피부과 약국 중심의 의료 소비가 늘며 강남 다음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의료 쇼핑 복합 상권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을지로 충무로 신당, 이른바 을충당의 데이터 상승입니다. 을지로 유가 결제액은 일 년 새 오십이 퍼센트 증가하며 레트로 기반 로컬 소비가 외국인 관광 콘텐츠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명동과의 도보 접근성이 높아 명동, 힙지로라는 외국인 이동 동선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네 번째, 지방 핵심 도시의 급부상입니다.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이용 외국인이 이 년 만에 구십팔 퍼센트 증가하며 부산 서면 해운대, 대구 동인동, 제주 연동으로 소비가 분산되는 추세가 확인됩니다. 다섯 번째, 강남 의료 소비의 절대적 우위입니다. 관광은 강북 중심이지만 결제는 강남에서 발생합니다. 신사, 서초, 역삼, 삼성 등지는 성형 피부과 중심 의료 영역 결제가 전체 업종 중 증가폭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정리하면 관광 동선은 강북과 지방으로 확산되지만 실제 소비의 중심축은 강남과 전략 상권에 집중되는 구조입니다. 빌딩 투자하실 때 국내 수요만 보지 마시고 외국인 방문 결제 데이터 흐름을 반드시 함께 분석하시길 바랍니다. 빌딩 투자하실 때 외국인 소비 데이터가 움직이는 곳도 함께 검토해보세요. 빌딩인사이드 구독으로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